네, 오늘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아, 교회 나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씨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어, 주제는요, 말씀의 주제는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습니다. 자, 고난을 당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잘 믿을 것 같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고난 당할 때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잘 모르면 고난 당할 때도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지 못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 이 다윗의 현실이 나옵니다. 다윗이 어떤 일을 당하고 있냐 하면요, 육 절에 보시면 나는 벌레, 벌레입니다. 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의 비방거리가 되었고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나를 비웃습니다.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듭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이 다윗이 말하기를 나는 벌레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할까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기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요. 많은 황소가 나를 둘러쌌고 내게 그들은 사자 같습니다. 자기를 괴롭히고 자기를 공격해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그는 사자 같고 황소가, 황소가 자기를 둘러쌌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황소는 버팔로 같은 걸 말하는데요. 사자도 버팔로한테 잘못 걸리면 다 죽습니다. 둘러싸임을 당하면요. 사자가 뭐 버팔로를 잡아먹기도 하고 하지만 이 사, 사자도 버팔로에게 잘못 걸리면 다 죽임을 당합니다. 뭐 우리는, 우리는 지금 그런 것을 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런 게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지금 다윗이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자와 맞닥뜨려졌고 그리고 황소, 버팔로가 자기를 감싸고 있는, 곧 죽게 된, 그래서 자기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는 벌레 같은 존재가 되었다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사방이 둘러싸져 있어서 도대체 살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렇게 말하죠. 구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어머니 젖을 먹을 때부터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잘 안다는 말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았다는 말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태어날 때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절망적인 상황을 만난다 하더라도 다윗은 하나님을 잘 알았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나는 굉장히 어려울 때, 어릴 때부터, 심지어 어머니 젖을 먹을 때부터 그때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그때부터 알고 있었다고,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다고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뭘 하는지 보십시오. 일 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 절에 보시면요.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으나 왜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게, 이게 왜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까? 여기 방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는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이 다윗이 결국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을 받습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건짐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된 근본적인 동기가 어디 있냐 하면 다윗은 고난을 다 받을 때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간구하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는 말의 의미가 있는 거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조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잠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좀 도와달라고 한 번쯤 두 번쯤은 하나님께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말씀하지 않으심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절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아는지, 자, 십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나의 왕이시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을 자기의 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왕이라고 이야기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 되시고 왕 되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명을 길에서 건지시고 내 유일한 것을, 어, 유, 유일한 것을, 어, 그 세력에서 구원하소서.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십시오.
나의, 나를 사자 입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주께서는 들소의 뿔에서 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니까요. 하나님이 세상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소에서도 사자의 입에서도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을 보셔야 됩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모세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예수님께서 고백하셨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지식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기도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힘들 일이 있을 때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셔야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힘을 얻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깊이 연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